전환기 해법의 모색. 제칠십칠 차 유엔 총회 윤석열 대통령의 기조연설 제목입니다. 코로나십구라는 글로벌 팬데믹, 기후변화, 식량 안보, 에너지 안보 문제 등의 심화는 물론 전 세계적 질서 재편이라는 글로벌 복합 위기가 우리가 직면한 현실입니다. 한마디로 우리가 직면한 글로벌 복합 위기라는 도전에 맞서 우리는 대한민국의 응전, 즉 우리만의 위기 극복과 번영 방안을 준비해야 합니다. 국제 질서 재편기라는 점에서 현 상황이 십구 세기 말의 구한말 상황과 유사하다고 합니다. 안타깝게도 구한말과 유사한 현상이 하나 더 있습니다. 세계적 전환기에 구한말 위정자들은 운물한 개구리같이 변화하는 외부 세계에는 눈을 감고 자신들의 권력을 잡겠다는 당파 투쟁에만 몰두하였습니다. 백여 년이 지난 이천이십이 년 현재 우리 정치권은 전환기적 도전에 제대로 응전하고 있을까요? 정치인의 한 사람으로서 부끄럽고 죄송한 마음입니다. 구테흐스 유엔 총장은 윤 대통령의 연설은 저희가 가진 생각과 전략, 가치를 정확하게 반영하고 있다. 윤 대통령님의 국정 철학을 들어보니 지금 당장 유엔 사무총장을 해도 손색이 없, 없겠다라고 높게 평가하셨고, 한국은 유엔 회원국 중 가장 모범적이고 환상적인 파트너라고 최상의 극찬을 했습니다. 저는 비록 국가 원수인 대통령의 외교 성과에 대해서도 야당 입장에서도 비판할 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것도 최소한의 품격과 예의는 지켜야 한다라고 어, 생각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유엔 연설에서 세계 시민이나 국가의 자유가 위협받을 때 국제사회가 연대해 그 자유를 지켜야 한다며 국제연대를 통한 자유수호 의지를 천명했습니다. 자유나 억압이냐의 선택에서 윤석열 대통령은 결단코 자유를 선택했고 자유연대의 힘으로 세계 자유와 평화에 대한 위협을 극복하겠다는 의지를 표명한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첫 유엔 연설에서 북한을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북한을 향한 경고 메시지는 강력했습니다. 힘에 의한 현상 변경과 핵무기를 비롯한 대량 파괴무기, 인권의 집단적 유린을 세계 자유와 평화에 대한 위협으로 적시하고 국제규범 체계에 입각한 연대를 해법으로 제시한 것입니다. 자유진영 연대를 통해 북핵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분명한 의지를 보여준 것입니다.
종전과 같이 북한 눈치만 살펴서는 북핵 위협으로부터 자유대한민국을 지켜낼 수 없습니다. 자유진영과 연대해서 강력히 추진하고 유엔과 국제사회의 공조를 이어나가야 할 것입니다.